집합에 연산이 나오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잘 해야겠네요. 얘들아 가보자.
가보자.
자, 몇, 몇 번 해볼까? 우리 첫 장에 몇 번 해볼까?
팔 번 합시다, 쌤.
팔 번? 아, 팔 번은 좀 그렇군요. 아, 팔 번 좋다. 얘들아, 그 육, 사 번 해볼까?
그럴까요?
사 번? 사 번 저 부분 집합의 개수 구하는 거 한 번만 다시 복습해보자.
그쵸. 갑시다.
<clears throat> 얘들아, 이거 쓰지 마.
네.
어, 제발 한번 다시 풀어봐야 돼. 이거 아니면 내가 새로운 걸 줘야 하는데 새로운 걸 주면 숙제가 진짜 개 말도 안 되게 많아져요.
네. 맞아요.
알겠지?
네.
사 번을 보면 얘들아, x는 뭐래?
십 이하의 소수.
십 이하의, 십 이하의 소수래. 그럼 뭐야?
이, 삼, 오, 칠.
이, 삼, 오, 칠이고, 그리고 b라는 친구는 뭐야?
십 이하의 자연수.
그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지. 그치? 칠, 팔, 구, 십이죠.
예.
자, 그리고 x 에다 얘이면서, 그러니까 x는, 아, 이거 너무 쉽다. 이거 미안하다. 아, 이거 왜 했지? 자, 봐봐. 자, 지금 x는 뭐가 아니고 a가 아니고 x는 b가 아니래.
B도
근데 봐봐. x라는 친구는 누구를 포함하고? A를 포함하지. 그러면 A를 포함하려면 A에 갖고 있는 거 다 갖고 있어야 돼? 안 갖고 있어야 돼?
갖고 있어야 돼요.
갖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되지.
네.
근데 B에 포함 당해야 돼요.
예.
그러면 이, 삼, 오, 칠 제끼고 들락날락이 몇 개 가능한지 생각하자는 거잖아. 그치? 들락날락 몇 개 들어가?
하나,
얘 들락날락거릴 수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지.
둘, 셋, 넷, 다, 여섯.
그치?
예.
그럼 이의 몇 제곱? 육 제곱인데 뭐가 되면 안 된대?
오.
마이너스.
A가 되면 안 된대. 그럼 뜻이 뭐야? 다 안 들어오는 거 안 돼요.
되면 안 된다. 네, 네.
알겠어? 그럼 B가 안 된대. 다 들어오는 거 안 돼.
안 들어오면.
그래서 일 빼기 일 빼기 하시면 돼요.
아, 네.
알겠지? 어? 아, 잠시만요. 너무 짜친다. 이런 거 하지 말자. 자, 우리 육 번! 육 번 이거 연산 같은 거 여러분들 다 까먹었죠?
네.
아닌가? 야, 이거 쓰지 마, 제발. 아, 그래, 그래. 아닌가? 그냥 뭐 하나를 줘야 할 것 같은데. 그 내신 대비 문제, 막 이런 거를. 자, 봐봐. A 뭐? A 합집합, C의 여집합의 여집합.
여집합, 여집합.
자, 합집합 B, 차집합 A인데 봐봐. 아, 한번 보자. 얘들아, 우리 차집합을 교집합을 어떻게 바꿨지?
얘는 무조건 얘야.
얘들아, 차집합을 어떻게 바꿨어요? 교집합으로?
교집합에
그러니까 봐봐. 얘들아, 우리 차집합 교집합으로 바꾸는 거 교집합 뒤에 뭐 붙이면 돼?
교집합.
여집합 붙이면 돼요. 민석이 이해돼?
아, 아니 이거 까먹은 몰라.
야, 너무
됐어요.
기억 안 나?
아, 됐다, 됐다.
얘들아, 차집합을 교집합으로 바꾸는 거 알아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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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알았다, 진짜 알았다.
해봐요. 자, 그럼 봐봐.
진짜 알았다.
자, 우선 얘는 이렇게 바뀌죠?
예.
여러분, 얘는 뿌려줄 거야. 드 모르간이에요. 드 모르간. 그러면 얘들아, 이거 넘어가면 A 여집합 얘 뭐로 바뀌어?
교집합, 교집합, B의 합집합, B의 여집합,
교집합으로 바뀌고 C로 바뀌고 합집합 얘 대신 얘를 쓰면 B 얘가 되지.
네.
이해되죠?
네.
자, 근데 이거 보면 뭐로 묶을 수 있지?
A의 여집.
A의 여집합 교집합.
의 교집합. 그러니까 봐봐.
아.
얘들아, 얘랑 얘랑 지금 문제에서 자리 바꾸자는 거잖아. 자리 바꿔도 성립한다는 거 무슨 법칙이 성립한다는 거야?
법칙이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는 거예요. 알겠죠?
예.
음? 그러면 얘, 얘일 때는 뭐로 묶을 수 있다고?
A
B의 여집합.
A 여집합 교집합으로 묶을 수 있는 거예요.
여집합.
민석이 이해 안 돼?
됐어요.
어, 그러면 A 여집합 교집합으로 묶으면 C 합집합 B 이렇게 하는 거 이해돼?
집합 B
네.
자, 순서 또 바꿀게요. 순서 바꾸면 C,
C
C
C 합집합 B, 얘들아 교집합 A 여집합이지.
네.
예.
근데 이 교집합 여집합을 또 뭐로 바꿀 수 있다고?
집합 A.
차집합 A로 바꿀 수 있어요.
네.
알겠죠?
네.
어, 그래서 이거를 할 수가 있으셔야 돼요.
그런 거 까먹지 않아.
까먹지 않았죠?
네.
팔 번 풀고 팔 번 풀게요.
네.
얘들아, 이 배수죠?
네.
아, 엉망이다.
까먹었다고?
네.
자, 봐봐요. 아, 이거 다시 한 번만. 아유, 이게 A는 자연수래, 그치? A, A는 뭐래요? 아, 얘는 자연수가 아니라 X는 N의 배수래.
배수 N.
배수 개념이잖아, 그치?
네.
예.
얘들 봐봐. 자, A 팔 합집합 뭐야?
A
A 십이가 뭐에 포함된대?
A.
A N에 포함된대요.
예. 어.
야, 봐봐. 자, 얘는요.
봐봐, 합쳐져 있는 얘는 봐봐.
전, 선생님, 선생님, 잠시만요. 봐봐. 자, 얘는 뭐의 배수니?
팔의 배수.
팔의 배수고 얘는 뭐의 배수야?
십이의 배수.
십이의 배수지. 근데 n의 배수가 얘네 둘을 포함하고 싶대. 그러면 n은 팔과 십이의 어떤 개념이어야 할까?
최대 공약.
최소 공약.
아니, 약수야, 배수야?
최소 공약 약수요.
약수 개념이어야 돼.
예.
얘들아, n은 얘와 얘를 지금 합집합을 얘는 간단히 못해요.
네.
예.
그래서 a는 될 수 있는 게 뭐라고? 팔과 십이의
십이의 공약.
공약.
공약수예요, 공약수.
아. 아.
알겠나?
네.
예.
그러면 얘 공약수라고 하면
이, 사, 일.
사, 이, 일.
최대 공약수가 몇이야?
사,
사지. 그러면 n이라는 친구는 일, 이, 사가 되는 거예요.
사요. 이, 사. 네.
근데 이 친구의 무슨 값을 구하지? 최대값을 구하지.
사.
A가 돼요. 그쵸? 자, 그 다음 보자. 아, 조용히 하라고, 이씨. 봐봐. 에이 삼, 교집합 에이 오래. 근데 얘가 누구에 또 포함 당한대?
일.
아, 누가, 누가? 이번에는 반대래요. 그쵸?
예.
어, 얘가 얘를 포함한대. 봐봐. 삼의 배수이면서 오의 배수래.
십오의 배수.
십오.
십오의 배수야, 그냥.
어.
A 십오로 바뀌어요. 교집합이면.
네, 네, 네.
그치? 삼의 배수이면서 오의 배수인 거잖아. 그치?
네.
그러면 얘는 n은 뭐여야 돼?
십오의 약수. 십오의 배수가
야, 약수면 봐봐. 너 삼, 삼 말하는 거지.
네.
삼이면 삼의 배수야. 얘는 십오의 배수가 누가 더 커?
십오.
<laughs> 삼의 배수가 더 크잖아.
삼의
얘는 삼, 육, 구, 십이, 십오 이렇게 되고 얘는 십오, 삼십 이렇게 되잖아.
아, 네.
알겠어?
네.
그럼 다시 얘기해보자. 민서가 A는 십오에 뭐여야 한다고?
배수.
배수여야 돼요. 좋아요. N은 십오의 배수예요.
최소가.
그러면 최소값이래. 뭐야?
십오.
십오가 됩니다. B는 십오예요. 그러면. 야, 다시 한번 풀어봐야 돼.
예.
알겠지? 아이, 그만하라고. 자, 우리 다 같이 보자. 십삼 번 가볼게. 십삼 번. 십삼 번 하기 전에 십이 번 가보자.
어려워.
산술기야.
음.
아, 가
잔소리 안 해요.
아니에요.
아니라
코시 수바르츠?
코시 슈바르츠예요.
코시 아저씨. 코시 아저씨.
그게 뭐야?
오.
<laughs>
아하.
좆됐네. <laughs>
아.
알았다.
그 A제곱 플러스 B제곱.
어, 자, 봐봐. 십이 번을 보면 얘들아, 이게 미리 얘기할게요. 미리. 자, 자, 한 두 문제만 풀고 끝낼게.
네.
이거랑 저거. 자, a제곱 그만!
예.
x제곱 플러스 y제곱. 얘는 크거나 같아요. 뭐보다?
A 플러스 비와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의 제곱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요. 이게 절대부등식이에요. 알겠죠?
예.
근데 무슨 성립 조건이라고? 등호 성립 조건.
원.
뭐분의 뭐? a분의 x랑 b분의 y랑 같을 때예요.
랑.
알겠니?
예.
어? 자, 봐봐. 얘들아, 코시는 씨발 그냥 모양 맞추는 거라고.
뭐야?
알겠어?
네.
예.
어? 자, 뭐니? 삼 엑스 플러스 몇 y? 이 와이가 몇이고?
십이요.
십이고, 그치? 그리고 루트 삼 엑스 플러스 루트 이 와이의 무슨 값을 구하래?
최대.
최대를 한번 구해보래. 자, 보세요. 봐봐. 야, 이게 모양 찾기 힘들어. 야, 얘 입장에서는 얘는 뭐가 된 거야? 제곱이 된 거죠?
제곱이요.
그쵸? 그럼 얘는 왼쪽이겠어? 오른쪽이겠어?
오른.
오, 왼, 왜, 오,
얘는 얘들아, 여기 안에 전체 제곱이잖아.
오른쪽.
얘가 오른쪽 역할을 해야 돼요.
예.
알겠지? 자, 근데 그거 하기 전에 뭐 할 거냐? 봐봐. 우리 모양을 보면 이 에이엑스는 어떻게 나왔지? 얘랑 제곱되기 전에를 곱해가지고 얘가 나온 거고, 얘로 제곱되기 전에가 곱해져서 얘가 나오는 거지, 그치?
예.
네.
알겠니? 그래서 얘를 뭐로 바꿔야 하냐면 루트 삼 엑스의 제곱, 루트 이 와이의 제곱이 십이라고 바꾸셔야 돼요.
아, 이게 힘들어. 이게 힘들다고. 봐봐. 그러면 얘가 오른쪽 역할 한다 했지? 루트 삼 엑스, 야, 봐라. 이 친구의 제곱이죠, 얘가.
네.
알겠니? 이해 안 돼? 어.
저요? 되고 있어요.
좋아요. 그럼 봐봐요. 우리 얘는 뭐라고? 루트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루트 이 와이의 제곱 하면 앞에 뭐의 제곱이랑 뭐의 제곱이 필요할까?
일, 일.
일의, 그렇지. 아, 민석이. 자, 일 제곱 일 제곱 필요해요.
네.
그냥 봐봐. 제곱 되기 전에를 한번 생각해볼까? 얘 제곱 되기 전에가 루트 삼 엑스지.
네.
얘 루, 루트 일이야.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얘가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고 얘랑 얘랑 곱하면 얘가 나와요. 얘들아, 이거 모양 맞추기 힘들어. 알겠어? 어? 자, 봐봐. 그러면 얘는 몇이고 이가 되고 얘는 몇이니? 십이가 되지, 그치?
십이.
그러면 곱하면 이십사가 돼요. 그럼 루트 삼 엑스 플러스 루트 이 와이라는 친구의 제곱은 뭐보다? 이십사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러면 얘는 얘들아, 얘의 최대값은 몇이야?
이십삼. 아, 아, 루트 이십.
루트 이십사. 그치?
네. 이 루트 육?
그래서 음, 이 루트 육이 돼요. 이 루트 육이고 얘는 양수니까 영보다 크겠지? 지금 문제에서 엑스, 와이가 양수래.
네.
애들 알겠니?
네.
네.
야, 제발. 그래서 얘가 뭐라고? 최대는 이 루트 육이고 무슨 성립 조건?
등호 성립
등호 성립 조건을 이용해가지고 그때 x와 y를 구할 거예요. 봐봐요. 뭐분의 뭐?
저거 저거.
루트 일분의 루트 삼 엑스는 뭐분의 뭐?
아, 일 분의
루트 일분의 루트 이 와이. 그냥 누구랑 누구랑 같으면 돼. 삼 엑스랑 그냥 이 와이랑 같으면 되지.
네.
근데 우리 둘이 더한 게 몇이래? 십이래. 그러면 이 와이 대신 삼 엑스를 여기다 넣으면 몇 x라는 거야?
육 엑스는 십이.
육 엑스. 얘들아, 여기 넣으라고!
아, X는
그러면 지금 육 엑스는 십이가 되지. x는 뭐가 되니?
이요.
이가 되고 y는 뭐가 되는 거야? 삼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
자, 얘가 뭐가 되고? A가 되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B.
B가 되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C가 되는 거지, 그치?
C. 네.
아니다, 바뀌었다. 씨발, 이상하다. 자, 여기가 최대가 뭐니?
A.
다시 A로, A고, A가 되고 X가 B가 되고 Y가 뭐가 되니? C가 됩니다. 한 문제만 풀게. 한 문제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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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라스트. 아, 원래 한 문제 더 풀어가지고 우리 뭐까지? 이 뒤에 있는 거, 아우, 저기, 저기가 풀어야 하는데, 이십일 번까지 저거, 대우법, 귀류법, 이거 있잖아요. 그쵸? 어, 여러분 그 제일 싫어하시는데 하셔야 돼요. 동대는 웬만하면 한 문제가 나와요, 그거. 서술형 하는 웬만하면 나와, 동대는.
서술형.
서술형이고.
서술. 서수. 아.
완벽하게 쓸 수 있어야 돼요. 그냥 해설이랑 똑같아야 돼요, 그냥 풀이가.
와.
알겠지? 봐봐! 십삼 번 가고 끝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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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십삼 번 뭐니?
자, 십삼 번은 얘들아 피큐알에 대한 진리집합을 뭐라고 한대?
피큐알
피큐알이라고 하는데 봐봐! 자, P는 야, 뭐 이기 위한?
Q Q
Not Q 이기 위한 충분이래.
충분 조건.
야, 충분이면 앞에 더 크다고 뒤가 더 크다고?
B
뒤 제발 외우세요. 알겠어요?
예.
얘들아, 활은 누가 쏜다고?
P 작은 막아야
작은 친구가. 그럼 얘가 더 크지?
좀 약한 애가
돼요.
그러면 P이면 뭐인 거야? Not Q인 거야. 그러면 쏘면 막아야 한다고. 알겠지? 이게 뭐, 이거 이해해?
방패.
네.
어, 좋아요. 쏘면 막. 그러면 얘들아, 이 집합 개념에서는 누가 누구를 포함하는 거야?
Q의 여집합
이게 Q의 여집합이 P를 포함하는 거예요. 알겠죠?
예.
네.
포함 관계라고. 얘들아, 이게 그냥 이거랑 집합이랑 조금만 하면 끝이야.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 알겠죠?
예.
너무 그러지 마. 안 했으니까 씨발 짜증 나는 거야. Not Q는 뭐에 대한? 뭐는?
R
어, R 이기 위한
필요 조건.
필요 조건이 누가 더 큰 거야?
배.
앞에가 더 큰 거지.
앞에
네.
그럼 누가 활 쏴?
R
R이면 얘가 작으니까 not Q라는 거야.
나
막아야.
그러면 Q, Q의 얘들아 부정이니까 여집합이지, 그치?
네.
예.
Q의 여집합이 누가를 포함한다는 거야?
R
R을 포함한다는 거야.
네.
자, 한 번만 더 보자. 봐봐. 뭐 이기 위한?
나 P
난 P, 난 R.
Not P는
R 이기 위한 필요 조건.
자, not R이 이기 위한 필요래.
필요.
어머, 대우 존나 때리고 싶게 생겼다, 그치?
네.
자, 그럼 봐봐.
안.
얘는 얘가 크죠? 누가 더 작아?
네. 난 R.
Not R이 더 작아요. 알겠나요?
네.
어? 자, 그러면 not R이면 뭐인 거야?
나.
Not P인 거지.
P는 R.
얘들아, 얘랑 얘랑 자리 바꾼 다음에 부정 때리는 게 대우잖아.
네.
에우.
그러면 뭐이면 뭐인 거야?
P면 R이다.
P이면 R이다라고 바꿀 거야. 그러면 얘는 집합관계가 뭐니? R이라는 친구가 누굴 포함해? P를 포함하는 상황이라 볼 수 있어요. 알겠죠?
예.
이걸 가지고 그림 그릴 건데 이거 그림 그리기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아요. 봐봐! 한 번만 볼게요. 얘 의미가 뭘까? 얘들아, 이 관계, 이거의 의미가 뭘까? 야, Q의 여집합이 P를 포함한대. 뜻이 뭘까?
Q와 Q가
서로소! 서로소, 씨발. P랑 누가?
Q.
Q가 서로소여야 돼요. 그러니까 공통점이 없어야 돼. 그러니까 봐봐.
떨어졌어.
떨어뜨려야 돼. 애들 이거 보고 피큐가 서로소라는 걸 알아야 돼. 그래야지 이렇게 생겨야지 P의, Q의 여집합이 P를 포함하잖아.
예.
알겠죠?
아.
봐봐, 봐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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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머! 얘도 뭐래?
서로
서로소. 누구랑 누가?
B랑 R.
어, 그러면 P, R이랑 Q랑 서로소라는 거잖아. 그치? 그럼 누가 찐따 새끼라는 거야?
네.
Q.
Q가 찐따 새끼라는 거야. 근데 봐봐. P랑 R은 뭐야?
포함
포함관계지. 그림 딱 하나만 그리면. 봐봐요.
아, 오케이, 이해됐다.
R.
아, 누구는 그냥 짜져 있고 Q는 그냥 짜져 있고, 그리고 이 R이랑 P를 보면 R 안에 누가 있어요?
Q. P.
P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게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예요, 그냥. 알겠지?
예.
자, 근데 봐봐. 이거야, 이거. 이거. 한 번만 보자, 한 번만. 자, 지금 얘가 얘를 포함하지.
네.
네.
만약에 P가, 만약에 Q의 여집합을 포함하지. 이거 뜻이 뭘까?
음.
P랑 Q가 서로서로.
어.
P가 전체.
아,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좀 뭔가 뇌가 좀 약간 꼬여요.
아, 이거, 이게, 이거랑 저거랑 둘 다요?
아, 이것만, 이것만 보면. 그냥 선생님 따로 이것만 보면.
아니요. 그러면 그냥 P랑 Q랑 서로서 아니에요?
서로소가 아닌데?
아, 잠시만요. P가 Q에 포함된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닌데, 거꾸로지.
Q가 Q가 P에 I 에? 아.
얘들아, 봐봐. 그림 하나 그릴 거야. 뇌가 지진나지? 좀 뭔가 안 되지?
예.
민석이 생각은 했어? 어, <laughs> P 안에 그냥 누구 그려버리면 돼?
하고 있어요.
Q의 여집합.
Q의 여집합을 그리세요. 이런 거.
Q가 P를 포함한 아니.
얘들아, 봐봐. 이렇게 생긴 거야. 그냥 알겠어?
예.
냉.
그러면 이런 상황이면 봐봐. P의 합집합 Q가 뭘까?
전,
P 합집 Q가 전,
얘 이거 Q의 여집합
전체.
전체,
그리고 P랑 합치면 뭐가?
전체.
전체라는 거예요. 그럼 이 뜻은 뭐냐면 P 합집합 Q가 뭐라는 거야?
아.
전체.
전체라는 거를 돌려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그림 그리기가 그렇게 어렵지, 아, 그, 그 좀 그래. 그러니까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봐봐. 만약에 한쪽에 여기가 뭐면 P면 이 일부분이 뭐라는 거야, 얘들아?
P. Q.
어, 그냥 이게 누구를 공유해도 돼요. 그러면 합치면 뭐가 돼? 전체가 나오지, 그치?
예.
근데 이거 이렇게 그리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 그냥 차라리 뭘 그리는 게 편하다고? 이거 이렇게 그리는 게 편해요, 그냥.
Q의 여집합.
알겠지? 야, 다시 한번 보자. 봐봐. 야, 얘가, 야, 이거 하나만 적어놔, 제발. 이거. 얘이면 P가 Q가 뭐라고? P 교집합 Q가 뭐라는 거고? 공집합이라는 거야. 얘면, 얘들아, 그치?
네.
얘면 뜻이 뭐야? 얘면 합집합이 뭐라고? 전체라고. 알겠죠? 그래서 이게 이것이 어디에 달렸는지에 따라서 애들이 막 외울 생각하는데 그러지 말고 뭐 할 거야? 그냥 그림 하나 그려보는 거야. 그림. 근데 너무 그림 그리는 건 짜쳐요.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 알겠니?
네.
어? 자, 조금 약간 좀 길어졌는데 자, 기억 가볼게요. 바로 가보자. 자, 이제 끝내자. 가봐. 자, R 차집합 P는 누구에 포함된대? P 합집합 Q의 여집합에 포함된대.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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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야, R에서 P를 뺐대. 뭐 나와? 도넛 나와.
도넛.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어? 그럼 얘는 뭐야? 자, R이랑 Q랑 뭐 했대? R이랑 Q랑 합집합 했대.
저
근데 그 친구의 뭐래?
여집합.
이거 빼고 다라는 거잖아.
네.
그러면 그 이거 빼고 다에 우리 노란색 있니 없니?
있어요.
있지. 그래서 기억 맞아요.
얘들 이거 조금 난이도가 있어. 있는 게 사실이야 이거. 그냥 싸가지가 없어요. 봐봐.
네.
여기까지는 해야 할 거 아니야. 얘들아 이러면 이게 좀 자유로워지면 이게 다 족밥이 돼요. 뭐야? P 교집합 R 차집합 Q가
교집합.
Q요.
Q의 여집합에 포함되니. 봐봐요. 자, 얘랑 얘는 야 지금 교집합 때리면 뭐가 나와?
P요.
P가 나와요. 그쵸? 근데 P에서 아, R을 뺄 때 겹치는 거 뺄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P에서 Q랑 겹치는 걸 빼자는 건데 없다고. 그럼 얘가 몇이니?
P요.
P가 나와요. 그럼 왼쪽은 그냥 다 전체가 P예요.
아.
자, 그럼 봐봐. Q의 여집합에 야 Q의 여집합 뭐야?
되죠.
Q의 여집합 여기 P가 있잖아. 그래서
돼요, 돼요, 돼요.
와, 된다, 된다.
니은 된다는 거예요.
코레트.
알겠죠?
네.
어? 자, 디귿 빡세게 생겼다. 그치? 자, 이것만 하고 끝낼게요. 이번 수업. 얘들아, 이렇게 그냥 하나하나 하면 돼. 스트레스 받지 말고 뭐 하면 돼? 그냥 다 질문하면서 자, 존나게 자세하게 한 문제 가지고 걔 말도 안 되게 진짜 다 그 자세하게 해줄 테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무언가를 더 주면 얘들아 한 번 축제 나가면 한 이백 문제 나가. 안 된다고. 그거는 진짜 안 돼요. 차라리 빨리 기출을 가가지고 그 감 살려야 돼요. 감. 그리고 모의고사를 풀어야 돼요. 십팔 모의고사. 봐봐. 자, 이거 간단히 표현하자. 알겠니?
네.
봐봐. 자, 이거 누구세요?
P의
어,
야, 이거 봐봐.
여집합.
P의 여집합, 이거 차집합을 교집합으로 바꾸면 Q의 얘지.
교집합 Q.
네.
그치?
드 모르간?
P 합집합 Q.
드 모르간?
드 모르간.
드 모르간으로. 저거 저것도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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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도 바꿔야 돼. 그치?
네.
봐봐, 봐봐!
P의
얘는 이, 이씨 풀어줄 거야.
P의 여집합, 교집합, 여집합.
그럼 P의 여집합, 교집합, 아래 여집합. 뭐로 묶이니?
분배 법칙.
P의 교집합, 교집합.
어머, 여러분 얘로 묶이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보여요.
그럼 P의 여집합, 교집합,
여집합, 교집합, Q의 여집합, 합집합, R의 여집합.
Q의 여집합에 합집합에 아래 여집합이야. 걔 병신 같긴 해요. 알겠죠?
아,
아, 해야 돼! 그럼 P의 여집합, 교집합. 얘 뭐로 묶어? 그냥 한번 다시.
여집합, Q의 여, 교집합, R의 교집합.
여집합으로 묶자. 이렇게 되는 거 이해돼?
네.
그치? 이거 누구세요? 야, Q랑 R이랑 공집합이래.
없어요. 공집합.
공집합의 여집합이 뭐야?
전체 집합.
전체가 돼요. 그러니까 P의 여집합, 교집합 전체라는 거야. 전체랑 어떤 집합이랑 교집합 때리면 뭐가 나와?
그 어떤 P의 여집합.
어떤 집합이 나와? 얘가 나온다고. 알겠니?
네.
근데 얘가 지금 뭐에 포함된대?
전체 마이너스 Q.
야, 봐봐. 야, 이거 전체 <laughs> 마이너스 Q.
Q의 여집합.
그러니까 전체에서 Q를 빼면 얘가 뭐가 나와?
Q의 여집합.
Q의 여집합이 나와.
네.
그러니까 여러분 얘는 지금 Q의 여집합이, 야, 이거 물어보는 거는 누구 물어보는 거랑 똑같아?
Q가 P에 속한다.
P Q를 포함하나?
P가 Q를 포함하냐고 물어보는 거잖아, 그치?
포함 안 해요.
어? 그러면 뭐예요? 안 합니다. 여러분의 디귿 틀렸어요. 야, 이거 한 번만 다시 천천히 해봐.
예.
천천히, 천천히 곡 씹으면서. 천천히, 천천히. 고생했습니다.
아.
끝.
이번에는.